이제 저희는 Sioux Falls라는 도시로 갑니다. 이 Sioux Falls가 이게 발음이 <laughs> SIOUX FOLLS 이래갖고 시욱스 폴인 줄 알았더니 찾아보니까 Sioux Falls라고 읽어야 된다네. Goodbye Sturgis, Sturgis. 아주 그냥 신났구만 아저씨들. 이 사람들이 무슨 게임을 한대. 그게 뭐냐면 poker run이라는 게임인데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이 동네를 뱅뱅 돌면서 무슨 그러니까 포커 카드를 5개를 모은대요. 근데 그걸 모아갖고 어떤 일정한 장소에 모여갖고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모아온 카드를 5장을 펴갖고 그 중에 가장 높은 잭팟을 잡은 사람이 winner가 되는 거지. 그래갖고 이 동네를 빙빙 돌면서 그 포커 카드 구하러 다닌다는 그런 게임을 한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 어쨌든 뭐 지금 계속 이렇게 빙빙 도는 것 같아요. 이 아저씨들 여기 스터지스에만 있는 게 아니고 스터지스 주변에 있는 모든 동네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poker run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저는 떠납니다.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안전 운행하십시오. 내 말 안 들리겠지만 아이고 신난 애들. 지구는 평평하다. 지금 이런 길을 5시간째 오고 있습니다. 수폴스에 가서 거기도 평평한 것 같아요. 거기 가서 골프장 구경하고 뭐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길을 5시간을 왔더니 너무 피곤하네. 이제 한 30분만 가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지구가 평평하다는 거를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 이해가 되네.
그리고 저를 위한 배려, 운전하기를 밥 먹는 것보다 싫어하는
난 밥 먹는 건 좋아하지.
<laughs> 밥 먹는 거 그런 사람이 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저를 대신해서 이렇게 1시간 반 동안 운전을 해주고 계십니다. 진짜 여기는 뭐 볼 것도 없고, 이 서부 개척시대 때 이 영국이나 프랑스에서 이쪽 미국 동부에 내린 다음에 이 광활한 이 평야지대를 무슨 생각을 하면 서쪽으로 갔을까? 그 사람들은. 나 같은 사람은 안 갔을 거야. 근데 참 그 pioneer들이 대단합니다. 이 평야를 지나서 서쪽에 가서 거기 가서 또 그 나라를 거기서 또 도시를 일구고, 제가 살고 있는 밴쿠버 사람들도 그렇게 왔겠죠? 어쨌든 이 넓은 땅을 이러려니 예상은 했지만 또 이걸 실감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. 미네하하 골프클럽에 왔습니다. 컨트리 클럽 미네하하. 여기가 어휴, 여기가 골프 연습장 같아요. 네, 골프 연습장이고 클럽하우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설마 여기서 PGA 한 건 아니겠지? PGA 할 정도로는 안 보이는데. 명문 같아. 이 앞에는 좋은 차들만 여기 갖다 대네. 뭐 이건 람보네. 저 안에가 풀? 저 안에가 풀이네. 애들 파티하고 있나봐, 그 안에서.
파티하나 봐.
여기에서 리뷰가 제일 좋은 데를 한번 와봤는데, 근데 여기는 펍 무슨 수영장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동네는 여기는 이거밖에 볼 게 없는 것 같아. 그리고 여기서 H마트를 한인마트 혹시 있나 해서 쳐봤더니 9시간을 가래. 그러니까 이 도시에는 없는 거야. 야, 페어하고 <laughs> 그린하고 여기 끝내주네. 관리를 너무 잘해놓은 것 같은데요.
여기 private 골프장이고 우리는 치고 싶어도 칠 수 있는 데는 아닌 것 같아요.
아줌마들도 없고
<laughs> 한국 사람 하나도 없고 <laughs> 좋은 골프장에 왔네요.
내가 저기서 이거 비디오
어쨌든 우리가 골프는 안 치지만 페어나 이런 거 보면 그래 이런 데서 공 쳐야지 하고 마음만 한번 되새김 하면서 돌아갑니다. 예, Sioux Falls 타운 안에 있는 골프장에 왔어요. 야, 골프장 안에 이렇게 수영장을 만들어 놨어. 대단하네. 이 Sioux Falls에는 관광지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제일 첫 번째로 제일 유명한 관광지는 이 Falls Park이라는 곳이에요. 여기가 그 Falls Park에 왔는데 약간 좀 지금 좀 이제 오후 늦게 와갖고 얘네들이 라이트까지 켜놓고 여기 있는데 여기가 이 저 인공인지 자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자연이다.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. 저 폴이 도심을, 여기가 다운타운쯤 되는데 다운타운에 이런 폭포가 만들어져 있네. 보시면은 이 지금 밑에 이거 흘러가는데 여기는 이렇게 인공이야. 이거 인공이 아니야. 예, 이렇게 돌이 저절로 깎아져 있고. 야, 이쁘다. 그냥 평평한 도시여서 Sioux Falls가 뭐 갈 데도 없고 그런 줄 알았는데 여기 하나 찾았네. Hi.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폴이 이뻐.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 폴을 넘어서 저쪽으로도 넘어가나? 아니면 저쪽에서 팍? 이야, 와우. 야, 도심에 어떻게 이런 게 만들어질 수가 있었지? 그리고 저 밑에는 애들이 내려가서 저쪽에 이 도시에서는 뭐 아까 private 골프장 갔던 거 외에는 더 이상 갈 데는 없나 보다 했더니 아, 좋은 데를 하나 찾았네요. 네, 그렇습니다.
그 폭포의 왼쪽 편에 이렇게 그 안내문이 돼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건물이 있다가 위에는 없어지고 밑에 기초 부분만 남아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뭔가 하고 읽어보니까 여기가 Hive of the Queen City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일종의 우리말로 하면 여기가 방앗간, mill, 방앗간 그런 거 하는 데가 여기에 있었었는데 그게 굉장히 뭐 그때 당시에는 innovate한 그런 혁신적인 그런 건물이었는데 요 건물 요 자리가 지금 위에가 없어지고 밑에 것만 남아 있는 것 같아요. 뭐 옛날에 1880년대에 뭐 이렇게 해서 Roller mills were on the second floor of the Quimby Mill 뭐 이렇게 됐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쨌든 그러네요. 이것도 역사 유적지네, 여기가. 그러니까 이 폭포가 이쪽에서 이제 저기가 폭포가 떨어지는 데면 여기 옆에 이렇게 이런 조그만한 집을 지어놨는데 이게 뭐냐면 turbine house라고 그래갖고 여기가 엔진룸이 있었던 데 같아요. 저기 이제 방앗간 엔진룸이 여기 있어갖고 저 군형으로 아까 좀 전에 봤던 거기 보니까 여기 이 저 군형에 이제 파이프가 이렇게 연결돼 갖고 이렇게 해서 이 건물에서 이제 건물 2층에서 거기서 뭐 제조를 했다고 거기 써 있네. 보시면 참 넓은, 우리는 이쪽 편에 들어왔는데 저쪽 건너편에도 차들 parking해 있는 거 보니까 그쪽에서도 이 park에 접근할 수 있는 것 같으네. 이 폭포가 바라보이는 곳에 Falls Overlook 카페라고 여기다 커피숍 카페를 하나 만들어 놨네. 아이고 참나. 여기는 이제 그렇게 해서 내려가서 내려온 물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도 돌들이 정말 이쁘네. 그런데 여기에 second fall이 하나 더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저 위에 아까 내가 제일 처음 아까 찍었던 동영상이고 그렇게 와서 이렇게 이쪽에 오면 한 번 더 fall이 떨어지네. 얘네들 여름에 밤에 아주 좋은 공원이 여기 있네요. 이 나라 사람들.
캐나다에선 들어보지 못했던 매미 소리가 이곳 Sioux Falls에 오니까 나네요. 매미 소리 들리죠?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안녕.